어, 어.
빠가는 아닌 것 같아. 야, 사자, 사자 이상 되겠다. 어, 힘세갖고. 방어 이러면 이제,
방어, 방어, 방어.
아, 수상한데, 이거는.
자, 일 분 이십 초 경과합니다.
거의 실제 빠가급인데, <laughs> 어, 어, 뭐, 이, 이 정도 같으면 거의 빠가급인데, 오자 이상인데.
방어일까요? 부실일까요? 치는 게 없는 거 보니까
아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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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, 이 정도 같으면 이제 힘이 어느 정도 저거는데 계속 친단 말이죠.
이 분 경과. 얼마 빠지면은 저 섬에 선장 내려놓고 갑니다. 빠지면 오늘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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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앞에 본섬, 본섬 보이지? 내려놓고 갑니다. 운전해서 사무장님 잘합니다. <laughs>
한 마리 올라오나요? 아하.
아하.
야, 거의 빠가급인데. 야, 이거. 오, 오자에서 상향, 육자로. <laughs>
자, 이 분 삼십 초 경과.
오자에서 육자로 상향.
자, 삼 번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 오늘 빠지시면 저 선장님 저쪽에 외딴 섬에 갔다가 저 내려놓고 가실 겁니다.
내가 방어 팔십 몇 잡을 때 이랬거든.
자, 삼 분 경과.
아.
자, 카, 선장님, 카메라가 두 개입니다. 오늘, 자, <laughs> 어,
아, 이제 힘이 좀 빠지나.
카메라가 두 개입니다. 삼 분 삼십 초 경과. 자, 사 분 경과.
아하. 마가급인데. 야. 아, 이게 좀 쉽게 빠지나.
수상한데.
아, 마가급인데.
자, 이거, 자, 오 분, 오 분 다 돼갑니다. 오 분. 오 분. 자, 이거 경매해가지고 우리 집에 공주님들 선물 하나 삽니까? 공주님 선물 한 개 삽니까?
아, 느낌이 쎄한데.
예, 고기야 힘내라 힘!
마지막까지 게 좀 느낌이 좀 쎄한데.
힘내라 힘!
방어일까 봐 한 개 더 걸린 것 같아. 이렇게 이 분까지는 안 쓴 것 같은데. 마지막에 힘 많이 쓴다 보니까. 아. 손 나와라.
자, 오 분 삼십 초 경과. 뭘까요? 자, 육 분 경과. 우리 선장님 이마에 주름살이 더, 한 개 더 늘어났습니다. 큰일 났습니다, 이거. 아, 얼마나 좋습니까?
아, 개부럽네.
야, 이거 좀 상당한데, 야.
강호가.
마무리 많이
육 분 삼십 초 경과. 자, 칠 분을 향해 달립니다. 칠 분 경과.
낚싯대 좋다. 와, 뜰채 봐라.
아, 않는 걸로 봤을 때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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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아, 다 왔습니다.
저 멀리서.
팔 분 경과.
아이고. 또 왔다, 온다, 온다.
우와!
우와!
참돔이, 참돔, 우와!
우와!
팔자!
이야!
으아! 대박!
이야, 인생, 이야! 인생 참도입니다. 인생 참도.
팔자, 팔자.
예! 역시!
와, 메다급이다, 메다급 거의. 우와. 축하드립니다. 어, 팔자. 와.
색깔도 이뻐요.